담도암, cholangiocarcinoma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담도암인 경우에는 그 종양의 위치가 어디냐, 그 종양이 있음으로 인해서 주변부에 파급된 상태는 어떠냐, 여러 가지를 보면서 초음파로 해야 될 상태가 많이 있습니다. 지금 보여주시는 그림은 담도암을 갖다 분류했을 적에 간내 담도암, 간내 담도암은 다시 변연부형과 간문부형이 있습니다. 간문부형 담도암을 다른 말로 Klatskin's tumor라고 하죠. 자, 이것은 뭐 이렇게 흔한 질환은 아닙니다만은 잊어먹을 만하면 한 번씩 나타나는 그런 아주 중요한 예후가 아주 좋지 못한 그런 케이스의 담도암입니다. 담도암이면서도 그 암이 위치하는 곳은 간문부에 해당되기 때문에 지금 형태가 보이는 암의 위치가 지금 여기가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 마진이 이 밝은 고음영으로 보여지는 이 종양으로 인해서 양측 간내 담도가 확장돼서 보이고 있고요. 양측 간내 담도가 정상적으로 확장이 됐다고 하더라도 사실은 서로 이렇게 연관성을 가지고 나타나야 되는데 종양으로 인해서 isolation 됐습니다. 격리가 됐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간의 담도를 갖다 검사할 적에는 그 크기가 정상이거나 아니면 약간 위축된 상태의 담도의 그 직경을 갖다가 볼 수가 있습니다. Klatskin's tumor. 자, 이 담도 그 암의 위치가 그 간문부에 해당된다는 거, 그거 중요하게 잘 살펴볼 필요성이 있는 것이죠. 지금 보여지는 그림은 <clears throat> 바로 총간관 속에 들어있는 담도암입니다. 총간관. 자, 여기 쪽에 이제 porta hepatis에 해당되고 약간 내려오자마자 연부 조직이 라운드한 그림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뒤쪽에 이것이 stone이라 하면 shadow가 나타나야 되는데 전혀 보이지 않고 있어요. 연부 조직으로 붙어있는 이런 그 담도 내에 붙어있는 양상이죠. 이것은 총간관 속에 들어있는 담도암입니다. 자, 이것은 총담관 속에 들어있는 종양인데요. 지금 이것이 연부 조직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 연부 조직으로 인해서 우리는 이 연부 조직을 보고서 저것이 sludge냐 아니면 soft tissue mass냐 이것을 갖다가 감별하는데 상당히 고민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sludge로 인해서 담도가 확장되지는 않는다. 이것만 아시면 될 겁니다. 그럼 뭐냐? 바로 연부조직이라는 거. 연부조직이 여기 있으면서 담도가 확장됐다? Cholangiocarcinoma입니다. 자, 이런 경우는 CT 검사를 해서 확인해 주시는 거 좋죠. 여기는 담낭이 늘어난 것이죠.
자, 간내 담도암 중에서도 아까는 이제 그 Klatskin's tumor 간문부형 담도암을 봤습니다만 지금은 peripheral type, 즉 변연부형 담도암에 해당되는 겁니다. 변연부, 간의 변연부, 말초부에 해당되는 것이죠. 그 담도 내에 연부 조직이 이렇게 보이고 있어요. 이 연부 조직이 있으면서 또 역시 담도 늘어났습니다.